어, 병훈년 붉은 말에이 만큼 여러분 뜨겁게 달리는 어, 한해 되시길 바라고 어, 좋은 일들 꼭 많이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이제 설날인데 설 연휴 잘 보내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네 감사합니다. <laughs> 저희 들어가겠습니다. 왜왜 <laughs> 왜? 왜, 왜. 안녕하세요. 아 맨발 벗고 나와있세요죠 세진 씨 오는데 뭔딱한데가어 있어요. 세진이형진 형, 우리 자분들 많이 오셨는데 붉은 네, 말에 세배좀 부탁드릴게요. 네, 습니은 말에 <laughs> 달리는 하늘서 지게 바라고 좋은 일들 꼭, 꼭 많이 있으시길바네요 설날인데 설 연휴 잘 보내시고 새해 많이 받으세요. 감사합니다. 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아 이렇게 하고만 한짜네 <laughs> 감사합니다. <laughs> <저희> 들어가겠습니다. <laughs> 화이팅! 네녕떨리네해진이 어, 오늘 화이팅. <laughs> 네. 한번 타세 역시 라디오 진행을 하시니까 말좀도 잘하시고요, 라디오 많이 들어